그 현충일 특별집회 메시지 2번은 제목이 하나님의 보호자와 세계 정세 배후에 있는 영적인 광경과 하나님의 행정의 중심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이상을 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자 1번은 하나님의 보호자에 대한 영적인 이상, 로마자 2번은 세계 정세 배후에 있는 영적인 광경에 대한 이상, 로마자 3번은 하나님의 행정의 중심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이상, 이렇게 되는데, 여기 로마자 3번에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그리스도에 대한 이상이잖아요. 그리스도에 대한 이상이 있는데 그것을 봐야 돼요. 그리스도에 대한 이상을 봄, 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이상과 계시를 얘기할 때 이상은 그리스도 자신이고 계시는 열어 보이는 건데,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베드로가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너 교만하지 말아라. 이를 네게 알게 하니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계시다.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상은 뭐예요? 그리스도 자신 이상이거든요. 그 이상을 보려면 반드시 계시가 필요하다. 그래서 계시를 받으면 바로 영 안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그 계시록 4장 2절에 보면 나는 즉시 영 안에 있었습니다. 그랬어요. 예. 그리고 나서 보십시오, behold, 보십시오 그랬어요. 영 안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봐야 돼요. 뭘 봅니까? 그리스도, 보좌에 앉아 계신 그리스도를 보라는 거죠. 예. 이상을 봐라. 2주 3일째에 보면 다니엘 10장 5절 6절에 보면 내가 눈을 들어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다니엘도 봤어요. 그리스도를 본 거예요. 이상을 본다는 게 이상이 중요한 게 뭐냐면 잠언 29장 18절에는요. 이상이 없으면 백성이 재한을 벗어 던지나 이런 말이 있어요. 이상이 없으면 백성이 벗어 던지나 이런 말이 있거든요. 개역 성경에는 뭐냐면 방자히 행하거니와 그랬어요. 이상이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그를 회복력 성경에는 재한을 벗어 던지나 그런데 방자히 행한다는 게 뭐냐면 지멋대로 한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상이 있으면 그 이상이 하나님 목적이 되고 목표가 되고 우리 삶의 중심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상이 뭐냐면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이상이에요. 뭐에 대한 이상? 그리스도에 대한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에스겔이나 다니엘이나 사도 요한이 봤는데, 이상을 봤는데 뭘 봤냐? 그리스도를 본 거예요. 여기 이제 에스겔서 10장을 소개했잖아요. 10장 5절부터 6절에 보니까 내가 눈을 들어보니 세마포 옷을 입고 허리에 우바스에 정금띠를 띈 한 사람이 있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예, 세마포 옷을 입은 것은 제사장이라고 그랬잖아요. 제사장으로서 인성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봤고, 또 허리에 우바스에 정금띠를 띠다는 것은 하나의 왕으로서의 어떠함을 나타낸다고 그랬잖아요. 왕으로서. 이런 걸 볼 때 그분이 제사장이요 왕이신 그리스도를 볼 때 그분이 이제 뭐였어요? 다니엘서 10장 12절부터 13절에 보면 그가 나에게 말하였다. 다니엘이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된 거예요. 왜 지금 다니엘은 어떤 처지냐면 3주 동안에 큰 슬픔에 잠겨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기도를 아무리 해도 안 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여기 이제 12절부터 13절에 보니까 그날 바로 들어주셔서 첫날부터 그대의 말이 응답을 받았는데 그대의 말 때문에 내가 이렇게 왔어요. 이제 천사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가브리엘 천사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누가 방해했어요? 악한 영이 방해한 거예요. 악한 영이. 10장에서 보면 영적 전쟁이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한 천사들과 악한 천사들, 선한 영과 악한 영들이 전쟁을 하고 있었어요. 다니엘은 땅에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 기도를 응답받았어요. 바로 그날. 그런데 3주 동안 슬픔에 빠져 있었어. 왜 그러냐? 방해꾼이 있는 거예요. 그 상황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어떤 데 보면은 바로 응답을 주셔야 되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방해하고 있어요? 악한 자가 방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악한 자가. 그러니까 그럴 때도 우리는 위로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영적인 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육신 안에서 사복음서에 나오는 것처럼 33년 반 동안에 있다가 이제 승천하셨는데, 예수님의 이러한 그 육신으로 오신 것 이전의 역사를 보면요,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랬어요. 그 골로새 1장 15절에 보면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하나님의 형상인데, 아담을 창조할 때, 사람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한 거예요. 하나님 형상과 모양대로 왜 창조했냐? 하나님을 표현하고 하나님을 대표해서 이제 사탄을 다스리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사탄의 반역으로 인해서 또 사람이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목적이 이제 목적대로 안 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은 누굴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또 실패하고, 그래서 이제는 직접 하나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죠. 예. 그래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출생을 기점으로 해서 BC와 AD로 나눠집니다. BC라는 것은 기원전, Before Christ, 그리스도 전에, AD는 Anno Domini, 주님의 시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육신이 입고 나타나는 이걸 기점으로 해서 BC와 AD로 나눠지는데, 금년은 몇 년이에요? 2020년이잖아요. 예. 물론 이제 정확히 플러스 마이너스 4년의 차이가 있다고 하지만 상관없어요. 그건 2020년은 어쨌든 간에 금년이 2020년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나타난 그 시점으로 2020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온 세계 230여 개국의 나라 사람들이 다 어떤 연호를 쓰냐 하면 바로 2020년 그리스도의 달력을 쓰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달력을 쓰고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통치권 아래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는 이러한 놀라운 분이셔요. 이 물질적인 세계에서 많은 나라들 유엔이 있고 강대국이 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주관하는 것 같지만 누가 역사를 주관하고 있느냐? 바로 그리스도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4장 2절에 나는 즉시 영 안에 있었는데 보십시오. 하늘에 한 보좌가 놓여 있었고 그 보좌에 한 분께서 앉아 계셨습니다. 그 한 분이 누구예요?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예, 그리스도가 한 분 앉아 계셨어요. 그러니까 그 보좌에 그리스도가 앉아 계시는데 바로 이 보좌에 삼위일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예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도 창세기에 사람을 창조할 때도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이렇게 한 거 보면 그게 엘로힘이 복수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삼위일 하나님을 얘기하잖아요. 삼위일 하나님은 동시에 존재하고 상호 내재하고 본질이 같고 구별되지만 분리되지 않는 그 상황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삼위일 하나님은 똑같이 계셔요. 동시에 계셔요. 예. 그래서 보좌에 계신 분이 그리스도만 보이지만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가 보좌에 앉아 계시지만 그 어린 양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또 7배 강화된 영, 그리스도가 일곱 눈을 가졌는데 일곱 눈이 일곱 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건 뭐예요? 바로 7배로 강화된 영이지만 영 일곱 개란 뜻이 아니고 바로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영 하나님이 동시에 보좌에 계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냐? 교회를 산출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사자 어린 양으로 나타날 때 사자는 뭐예요? 승리하신 그리스도. 어린 양은 뭐예요? 구속주이신 그리스도를 상징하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는 사자로서 사탄의 머리를 박살냈어요. 이겼어요. 그리고 또 어린 양으로서 그분은 이제 우리의 모든 죄와 죄들 다 용서하시고 사하셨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죄를 다 없애버렸어요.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이 큰 일을 행하시는데 하나는 사탄을 박살낸 것이고 또 하나는 뭐예요? 우리 죄를 사하신 거예요. 영원히 사하셨어요. 그래서 그분은 사자 어린 양이 되신 거예요. 죽고 부활하시고 영이 되셨어요. 생명 주는 영이 되신 거죠. 육신이 되심으로 우리 죄를 사하셨고 영이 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자, 이제 영이 되셨는데 무슨 영이에요? 생명을 주시는 영이에요. 그분이 죽고 부활하셔서 이제는 부활은 뭐와 같으냐면 대통령에 당선된 것 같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50일 후에 승천하셨잖아요. 40일 뒤에 열흘 후에 다시 이제 강림하셨는데 승천은 뭐냐? 바로 취임식과 같다 그랬어요. 대통령이 직무를 하려면은 당선만 돼서는 안 되고 취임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승천은 바로 취임식이 돼서 그분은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어요. 온 우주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보좌에서 우주를 통치하시는 왕 중 왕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승천하시고 보좌에 계신 그 상황을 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땅의 왕들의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했어요. 그리스도가 뭐라고 해요? 땅의 왕들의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 또 19장 16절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모든 왕의 왕, 모든 주인의 주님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 땅의 왕들이 진짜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왕 중 왕이에요. 그리스도가 바로 만주의 주시요. 그래서 그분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온 우주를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그리스도. 구약시대에 에스겔이 본 이상, 다니엘이 본 이상, 에스겔 1장에서도 에스겔은 봤잖아요. 그들의 머리에 있는 창공 위에는 보좌의 모양이 있는데 마치 천공 모습 같았고, 보좌의 모양 위에는 사람 같은 모습을 지니신 분께서 계셨다. 이제 그분이 성육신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성육신 되기 이전에 에스겔은 봤는데 이제 사람의 모양 같이 본 거예요. 근데 사실 그분이 그리스도죠. 또 다니엘도 다니엘서 10장에서 본 그리스도를 또 봤죠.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함께 33년 반 동안 생활했을 뿐 아니라 그 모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한 모든 과정을 다 보았고 1세기 말까지 살았어요. 그래서 밧모섬에서 이러한 계시를 받았을 때 그분은 정말 놀라운 그리스도를 이제 봤죠. 사복음서에 나타난 그리스도는 이제 팔레스타인 땅, 이스라엘 땅에서만 제한을 받는 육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였지만 그분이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 후에 그리스도는, 보좌에 계신 그리스도는 온 우주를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왕중 왕, 왕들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그리스도를 사도 요한은 본 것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그게? 바로 그리스도가 온 우주를 통치하신다는 것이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이 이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28장 18절 19절에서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침례를 주고 내가 여러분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했어요. 왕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권위를 주셨죠.
그래서 사탄을 다스리는 그런 권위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복음이 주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신 후 지금까지 계속해서 뭐야? 백마. 이제 하나의 그 의인화된 것이고 인격화된 거라고 그러는데, 활을 가지고 있지만 화살이 없는 활이잖아요. 승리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면류관을 쓰셨다는 것은 영광 가운데 계신 분이라는 거죠. 그런 백마가 이제 움직일 때, 복음을 전파할 때, 지금까지 2000년 동안 계속해서 복음이 전파되는데, 거기에 이 복음을 잘 전하게 하도록 또 나머지 세 마리 또 말이 있잖아요. 뭐예요? 전쟁, 기근, 사망에 속한 말이죠. 예. 그래서 이런 것을 볼 때 전쟁과 기근과 사망은 이 왕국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촉진하는 그런 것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왜 생겼느냐? 복음 전하기 위해서 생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때, 아, 이거 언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나 이런 거 개의치 마시고, 지금이야말로 뭐예요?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왕국 복음을 전하고 목양하고 사람을 얻는데 우리 자신을 더 시간을 들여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보좌에서 온 왕중왕으로서 또 이제 만주의 주로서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는 그러한 그리스도는 또 한면에 생명 주는 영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마치 다니엘을 두려워하지 말라, 울지 말라 이렇게 위로하신 것처럼 우리를 위로하고 계시는 것이죠. 위트니스 형제님도 간증하기를 그러한 그 소동이 일어나고 배역이 일어났을 때 전혀 자기는 염려하지 않았다. 위로를 받았다. 살다 보면 아플 때가 있잖아요. 병들 때가 있고 또 실패할 때도 있잖아요. 실직했을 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위로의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소망을 주시고 심지어는 죽음 가운데 있을 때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 가운데 있었을 때 거기에 또 그리스도가 함께 그 세 친구와 함께 있어서 그들을 보호하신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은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혼자 놔두는 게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 예언대로 그들은 70년 동안 포로가 됐어요. 바벨론의 포로가 됐죠. 느부갓네살의 포로가 됐는데, 그러면 가서 실컷 고생 좀 하고 와라 그런 게 아니고 주 예수님이 현장에 거기 가 계셔서 이제 다니엘에게 꿈을 보여주고 또 다니엘로 하여금 그 느부갓네살에게 그 꾼 꿈을 또 해석해주고 해서 결국 뭐예요? 거기에서도 하나님은 다니엘과 함께 하셨고 다니엘의 세 친구와 함께 하셨고 위로하고 격려하셨죠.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먹고 살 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제자들에게 나는 고기 잡으러 가겠다 해가지고 어디로 갔어요? 갈릴리 바다로 갔죠. 디베랴 바닷가에 갔죠. 그런데 예수님이 먼저 와 계셨잖아요. 그들을 위해서 아침 식사를 준비했잖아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아주 또 현장에서 이렇게 있을 때 주님은 너 혼자 잘해라 빠이빠이 한 게 아니라 바로 그 현장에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불 속에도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실직했을 때 바로 또 주님이 위로하시고 그 필요를 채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한 분이 우리 안에 계신 거죠. 예, 이 교회 역사를 보면요. 오순절날 교회가 시작돼서 정말로 이 초대교회 엄청나게 확장되고 또 확산됐어요. 그래서 계속 핍박을 해도 확산이 되니까 AD 313년에 사탄은 콘스탄틴을 통해서 기독교 자유를 선포하죠. 그 뒤에 이제 사람들은 좋아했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많은 가라지들이 산출됐고 결국 4세기부터 6세기 동안 200년 동안 계속해서 교회가 변질되도록 사탄이 역사해가지고 6세기부터 16세기, 6세기에 이제 천주교 캐토릭이 조직화되고 16세기까지 교회는 천주교의 포로가 됩니다. 그래서 루터 16세기 1517년에 루터의 종교개혁을 통해서 그 포로로부터 해방시키죠. 루터는 뭐예요? 교황이 머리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머리다. 그리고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해서 누구든지 성경을 보게 했죠. 루터를 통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영국에 가서 영국 100년 후에 또 킹 제임스 버전이 영어로 번역되고 영국에도 형제회를 일으켜가지고 이제는 이러한 니골라당을 무너뜨리고 모든 사람은 다 형제다. 성직자 제도는 잘못된 거다. 이렇게 된 거예요. 사실은 오치마니 형제님이나 위트니스 형제님이 다 형제 출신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이분들이 뭔가 이렇게 보았지만 그들이 사분 오열되는 것을 보고 한 도시 한 교회라는 지방 입장을 이제 알게 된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것을 볼 때 하나님은 독일에서 루터를 일으켰고 영국에서 형제를 일으키고 또 미국에서 온 세계 복음이 확산되도록 하고 중국 땅에서 한 사람을 일으켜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몸을 보게 했고 한 입장을 보게 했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의 기능을 회복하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는 삼층천의 보좌에서 지금 뭘 하고 계시냐? 주님이 승천하신 후에 에베소 4장에 보면 그 은사를 주셨는데 8절이나 11절부터 16절까지 은사를 주셨는데 어떤 은사를 주셨냐 하면 사도들, 신원자들, 복음전환자들, 목자와 교사들을 주셨어요. 그러면 이 은사들을 주신 목적이 뭡니까? 바로 성도들을 온전케 하고 그 사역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보세요. 은사들은 은사를 사용해서 돈을 벌라는 게 아니고 다른 지체들을 온전케 하는 거예요. 이게 온전케 한다는 건 세 가지 내용인데, 첫째는 진리로 장비되라는 거고 각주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생명이 성장하도록 돕는 거고, 또 하나 있다면 기능 발휘하도록 하는 거예요. 지체들로 하여금. 기능 발휘한다는 것은 뭐예요? 입을 열어서 말하도록 하는 것이죠. 말해내라고. 그래서 1988년에 처음으로 인류 역사상의 기독교 역사 처음으로 대만에서 신원 집회가 시작된 거예요. 모든 지체가 기능 발휘하는. 한국은 1989년에 1년 후에 서울에서 신원 집회가 시작됐어요. 아직도 오래됐지만, 몇십 년 됐지만 아직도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주님이 원하는 그러한 신원이 수준이 아직 도달하지 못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신원을 왜 하냐? 바로 건축을 위해서 하는 것이죠. 신원하는 목적은 바로 건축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에 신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오직 신원만이 교회를 건축한다고 그랬어요. 교회를 건축한다는 말은 뭐예요? 그리스도의 몸이 건축된다는 것이고, 바로 한 새 사람으로서 산출된다는 얘기고, 신부로 단장된다는 것이죠. 이 계시록 시대에 주님이 원하는 것은 이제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할 뿐 아니라 교회 안에 모든 사람이 이기는 자가 아니고, 아시아 일곱 교회를 보면은 계시록 2장 3장에 보면 그 중에 이기는 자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네. 그래서 이기는 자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지금. 아멘 하십니까?
이 계시록 시대에 지금 우리는 다 이기는 자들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이기는 자는 뭐를 이겨야 됩니까? 바로 죄와 죄들뿐 아니라 우리 성질도 이기고 사탄도 이기고 세상도 이기고 이런 것들을 다 이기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때 보상을 주시는데, 보상과 징계를 하시는데, 현재 교회 생활 가운데서 이기는 생활을 하지 않으면 주님이 오실 때, 심판하실 때 이제 징계를 받게 되는 것이죠. 주님이 오셔서 이기는 자가 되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기는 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만 주님이 오셨을 때 우리가 다 보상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매일매일 주님을 누리고 먹고 마시고 찬송하고 또 말씀을 읽고 기도로 읽고 또 주님과 함께 동역하고 기도하고 이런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워야 할 세 가지가 있는데, 우주는 하나님의 행정 안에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행정 안에서 하나님의 의도는 그리스도를 으뜸이 되게 하는 것이고 모든 곳에서 첫째 위치를 차지하게 하는 것이라는 걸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고, 세 번째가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도록 우리는 그분께 최선의 협력과 동역을 제공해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최선의 협력과 동역입니다. 뭐냐? 우리는 승천하신 그리스도의 사역에 협력하고 동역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땅 위에 있을 때 동역했지만 승천하신 뒤에 하늘의 사역을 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와 우리는 함께 동역하고 협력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뭐가 필요합니까? 기도가 필요하고 신원하고 아침 부흥을 하고 이러한 모든 것, 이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 할렐루야! 주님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책임져 주십니다. 주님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온 우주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럼 오늘날 교회 안에서 그분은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남편이 되시고 의사가 되시고 목자가 되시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예. 모든 필요가 다 되는 것이죠. 이사야는 45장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그 고레스 왕을 얘기했어요. 100년 후에 나타날 고레스 왕을 이사야는 미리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볼 때 성경에 예언한 모든 것은 반드시 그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70년 동안 포로 된다 그러면 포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예레미야 28장에 보면 하나냐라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거짓 신언자죠. 2년 후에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다 얘기하니까 이제 그렇게 주장하니까 예레미야가 그 말을 듣고 그냥 돌아갔어요. 그런데 가다가 하나님이 또 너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한테 얘기하라. 가서 뭐라고 했냐면 너 누가 너 2년 후에 돌아온다 말을 누가 하더냐? 그러면서 너는 금년 안에 죽을 것이다. 그래서 그해 7월 달에 죽었다 그랬어요. 구약시대에 함부로 말하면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죽게 해요. 신약에서 우리는 육신의 죽음은 없지만 성경 말씀이 아닌 것 가지고 함부로 얘기하면 영적으로 죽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로 주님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신언하는 신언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